손목 커팅 후 바로 목을 베거나 찌릅니다. 원 나이프 파이팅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스텝은 복싱 스텝입니다. 자신의 어깨 넓이만큼 다리를 벌려줍니다. 왼발을 자신의 발 크기만큼 뒤로 빼줍니다. 오른손에 나이프를 잡습니다. 뒷손은 방어를 위해 손바닥을 편 상태로 가슴과 목 사이에 둡니다. 시선은 정면을 향합니다. 몸통 위쪽을 봐줍니다. 상체를 살짝 숙여줍니다. 그러면 상대방의 나이프에서 약간의 거리를 더 둘 수 있습니다. 이 자세가 기본 자세입니다. 나이프를 잡은 앞손은 상대의 손을 커팅하고 찌르고 자릅니다. 뒷손은 상대의 공격을 막고 잡는 용도로 사용합니다. 자세는 상황에 따라 영상처럼 바꿀 수 있습니다. 원 나이프 파이팅은 양손 사용이 가능해야 합니다. 장점이 많습니다. 스텝은 살짝 살짝 뛰어줍니다. 늘 움직여야 합니다. 공격과 방어 시 제자리에 있으면 안됩니다. 파이팅 시 찌르고 베고 회수하는 동작이 계속 반복됩니다. 스텝을 이용해 전진과 후진 자연스럽게 옆으로 이동하는 것이 이루어져야 합니다. 나이프는 역으로 잡지 않습니다. 파이팅 시 불리합니다. 바르게 잡아야 정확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. 거꾸로 잡고 해머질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